안녕하세요. 언제나 레퍼런스에 있는 의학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경렬입니다. 얼마 전에 당뇨에 좋다는 바나듐 쌀에 대한 에스비에스 뉴스를 봤는데 제가 영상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몇 년 전부터 바나듐 쌀이라는 게 당뇨 환자들에게 천연 인슐린 같은 효과가 있다면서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인터넷을 조금만 검색해봐도 이렇게 관련 내용이 많은데 일반 쌀의 세 배나 되는 가격에도 잘 팔릴 정도로 많은 당뇨 환자분들께서 믿고 구매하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에스비에스 취재팀이 식약처 공인기관에 의뢰한 분석 결과 비싼 가격에 팔리는 바나듐 쌀에 들어있는 바나듐의 실제 양은 업체가 주장하는 양의 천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결과가 나왔죠. 이 정도면 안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인데 저는 그게 차라리 다행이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바나듐이 적게 들어가 있다는 사실에 분노하시지만 바나듐 자체가 당뇨에 효과가 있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물론 세포 실험과 일부 동물 실험 그리고 인간 대상으로는 굉장히 소규모 열 몇 명 뭐 이런 식의 별 의미 없는 엔수의 실험들이 있지만 대규모 무작위 실험에서 재현성이 없기 때문에 당뇨 환자의 혈당을 낮추는 데는 큰 의미가 없다고 판단하는 게 과학적으로 그리고 의학적으로 맞습니다. 그리고 인간 대상 실험을 봐도 바나듐 복용량 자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건 열여섯 명의 이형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한 실험인데 환자에게 복용시키는 vanadyl sulfate의 용량이 하루 칠십오 밀리그램, 백오십 밀리그램, 삼백 밀리그램입니다. 그리고 이건 다른 논문인데 열네 명의 일형 당뇨 환자에게 vanadyl sulfate를 오십에서 백 밀리그램 하루 세 번 줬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복용량이 백오십에서 삼백 밀리그램이죠. Vanadyl sulfate는 바나듐의 독성을 줄이고 흡수율을 높인 형태로 대부분 인간 대상 논문에서 사용하는 형태인데 십 밀리그램의 vanadyl sulfate에는 약 이 밀리그램의 바나듐 원소가 들어있습니다. 질량으로 따지면 오분의 일, 어, 이십 퍼센트 정도고 보통 인간 대상 논문에서 하루 백오십에서 삼백 밀리그램을 주니까 바나듐 하루 복용량은 삼십에서 육십 밀리그램입니다. 바나듐 쌀을 파는 업체가 주장하는 바나듐 함량은 일 킬로그램당 높은 건 삼 점 팔 밀리그램, 낮은 건 일 점 육오 밀리그램입니다. 삼십에서 육십 밀리그램을 복용하려면 하루에 쌀을 적게는 칠 킬로그램, 많게는 대충 삼십 킬로그램을 먹어야 되죠. 그런데 실제로는 킬로그램당 영 점 영영사팔 밀리그램 그리고 영 점 영영일일 밀리그램이 들어있으니까 하루에 쌀 수십 톤을 먹어야 논문에서 나온 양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말이 안 되죠. 그냥 수준 낮은 논문 몇 개 가져와서 마케팅한 거고 소비자들은 거기에 속아 비싼 가격을 지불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엔 이런 류의 건강식품 관련 사기가 <laughs> 너무나도 많습니다.
요즘엔 생성형 에이아이로 의사 영상을 만들어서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이런 아무 효과 없는 바나듐 쌀 같은 거 두세 배 비싸게 파는 건 그냥 귀여운 수준이고요. 암이나 뇌졸중에 걸린 진짜 절박한 환자들의 마지막 재산을 노리는 악질적인 사기꾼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그런 걸 단속하는 게 보건복지부나 식약처가 해야 할 일일 것 같은데 언제나 관련 규정이 없다는 핑계로 대충 넘어가니까 이런 악질적인 사기가 끊이질 않죠. 마지막으로 당뇨 관련해서는 어떤 특별한 효염이 있는 숨겨진 물질은 없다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어요. 전 세계 거대 제약회사들이 박사급 인재 수천 명을 고용하고 매년 수천억 원씩 투자해서 지금도 어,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찾지 못한 기적 같은 물질을 우리가 어, 방구석에서 인터넷 검색해서 찾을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시면 음, 그런 건 거의 불가능하겠죠. 진짜 기적의 약은 어, 당뇨 환자가 매일 꾸준히 복용하면 혈당 조절이 되고 살도 빠지고 심장병, 뇌졸중도 예방되는 어, 메트포르민 같은 약인데 우리나라에서 이 약은 단돈 사십구 원에 어, 사백구십 원이 아닙니다. 사십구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너무 싸서 <laughs> 사람들이 그 가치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한 알에 한 사만 구천 원 정도 하면 어, 기적의 약으로 소문이 나면서 없어서 못 팔 것 같은데. 어쨌든 건강 관련해서는 사기꾼들이 너무 많으니까 꼭, 어, 조심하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